안녕하세요. Raean 농장입니다. 마늘밭을 만들 건데요. 이게 지난 봄에 봄감자를 수확하고 나서 이제 마늘을 심으려고 그냥 비워둔 자리거든요. 그냥 놔뒀더니 잡초가 끊임없이 올라오더라고요. 예초기로 예초 작업을 몇 번 했었는데 장마가 지니까 이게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부직포를 덮어놨었습니다. 부직포를 덮어놨더니 효과가 너무 좋네요. 부직포 덮은 자리는 풀 한 포기도 안 났어요. 미리 석회고토는 뿌려놨습니다. 오늘은 퇴비는 좀 넉넉하게 한 두두 개 지금 3포 정도로 뿌려줄 겁니다. 그리고 커피 찌꺼기도 뿌려줄 거거든요. 이것은 커피 찌꺼기거든요. 발효퇴비 만들어서 뿌려주면 좋은데 그 퇴비 만드는 것도 힘들더라고요. 뜨거운 여름을 햇빛에서 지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발효가 됐을 것 같아요. 커피 찌꺼기도 뿌려주고 밭을 한번 갈면 될 것 같아요. 내일 모레 비 소식이 있던데 이번에는 제발 비가 왔으면 좋겠는데, 일단 밭을 갈아주고 며칠 후에 이제 복합 비료 주고 토양 살충제 뿌려주고 비닐멀칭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난지역 마늘하고 홍산 마늘 심을 건데요. 10월 초에 심을 예정입니다.